짠, 여러분, 이거는 월드 베스트 옥수수 모래예요. 제가 체험단에 당첨이 돼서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 이게 천연 옥수수 모래로 만들어진 고양이 화장실 모래라고 해요. 근데 이게 전 세계적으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미국 최대 규모의 옥수수 재배 생산 기업인 그런 KPG사가 만든 프리미엄 고양이 모래라고 하는데, 그래서 믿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짠! 모래가 입자가 이 정도. 와, 엄청 곱고 냄새가 되게 친환경적인 냄새가 나네요. 고양이들이 벤토모래랑 한번 비교를 했을 때 벤토모래보다 입자가 좀 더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약간 더 입자가 가는 모래가 들어있어서 고양이들이 좋고 좋아할 것 같고 응고력이 되게 뛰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고양이들이 잘 사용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이쪽이 벤토, 이쪽이 옥수수 모래입니다. 어우, 똥냄새. 먼저 벤토 모래 한번 퍼볼게요. 벤토는 지금 저희 고양이들이 똥을 덮지를 않아가지고 약간 이렇게 부서져요. 이거 보세요. 이게 오줌을 넣은 게 이렇게 부서져가지고 탈취력도 이 벤토 모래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지만 뭔가 오줌이 부서지는 게, 이거 보세요. 부서지는 게 진짜 단점인 것 같습니다. 감자 캐는 게 이렇게 청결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냄새 난다. 암모니아 냄새 나.
벤토모래를 상대적으로 쓰지 않았습니다. 이제 옥수수 모래를 얼마나 잘 썼나 한번 볼게요. 벌써 이렇게 냥이들이 사용한 흔적이 이렇게 있습니다. 짠! 오! <laughs> 어디 한번 볼까? 옥수수 모래는 이거는 화장실에 그냥 버려도 된다 그러는데 부서짐 정도를 볼게요. 오, 부서짐이 그렇게 심하진 않네, 벤토처럼. 이게 근데 특징이 굉장히 옥수수 모래를 한번 하면 오래 쓴다는 특징이 있대요. 이렇게 오줌이 부서지지가 않고 굉장히 소량으로만 응고가 된다고 합니다. 써봤는데 냥이들이 냄새가 진짜 불쾌한 냄새가 하나도 안 나네. 오줌을 많이 싸는데도. 똥은 아직 안 싸가지고. 근데 응고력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냄새도 진짜 안 나고 탈취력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쓰는 낭비되는 모래도 없는 것 같아요. 끝!